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플 스토리의 장PD입니다. 자, 오늘은 리플의 사실상 경쟁회사라고 볼 수 있죠. 자, 트론이 바이낸스에서 상폐가 결정이 되고 이 사업주인 저스틴 선이 고소를 당하면서 이 상황들이 리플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뉴스 기사와 함께 이슈 체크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스 제목부터 보시면 바이낸스 US가 이 트론을 4월 18일에 상장 폐지를 하겠다라고 하죠. 근데 이 트론은 중국의 리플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리플과 닮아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닮아 있냐? 자, 첫 번째, 빠른 속도. 두 번째, 값싼 수수료. 자, 세 번째, 움직이지 않는 시세. 자, 지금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해외 거래소를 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코인 송금을 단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분들은 리플 또는 트론을 사용하셨을 겁니다. 자, 저는 리플을 사용을 하지만 주변에 보면은 이 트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근데 이 트론이 바이낸스 US에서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는데, 자, 바이낸스의 미국 법인인 바이낸스 US에서만 일단 상장 폐지가 되는 거지만 저스틴 선이 지금 겪고 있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후오비 거래소의 준비금 부족 이슈, 그리고 지금 이 저스틴 선이라는 인물은 SEC에 고소를 당한 상태입니다. 자, 이런 이슈들을 해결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바이낸스나 다른 대형 거래소들 줄줄이 상폐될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만 봤을 때 이 거래소 간의 송금 또는 개인 간의 송금, 이 송금 시장 전체를 XRP가 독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트론이 이 시장에서 상폐가 되고 완전히 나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리플 입장에서는 이 강력한 경쟁자 하나가 사라지는 셈이 돼버리기 때문에 리플의 시세는 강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리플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나는 성격이 너무 급해서 당장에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만 좀 빨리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리플 코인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가총액이 35조에 달하는 거대한 코인입니다. 자, 그리고 소송과 관련된 이슈가 아니면은 무빙이 거의 없는 코인이죠. 자, 근데 여러분 지금 코인 시장을 보시면 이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같이 2배에서 10배까지 상승하는 코인들이 나오고 있죠. 저도 리플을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지만 제가 추천을 드리는 매매는 이 갖고 있는 시드의 100%를 전부 리플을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7대3에서 6대4 정도로 비중 조절을 하셔서 리플과 다른 알트코인을 같이 매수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리플을 매도를 하고 다른 코인을 사라는 게 아니라 이 리플은 보유를 하되 지금 손실권이신 분들은 빠르게 복구할 수 있는 장이니까 다른 코인들도 같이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 장이 이렇게 오른다고 해서 급등하는 종목에 올라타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는 수익을 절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3%에서 5% 수익 보려다가 이런 데서 물려서 손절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분석 종목들 무료로 오픈해 드릴 테니까 안정적으로 20%에서 30% 수익을 챙겨가시라는 겁니다. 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분석한 급등 종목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급등 나오기 전에 아무 조건 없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과 매수가, 매도가를 전부 알려드리고 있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월 28일에 숫자 3번 남겨주셔서 제가 아르고 코인 매수가, 매도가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손절가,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매수 근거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분은 저한테 이렇게 문자 하나 보내셨을 뿐인데 20%의 수익을 챙겨 가셨죠. 자, 저희 정보방까지 입장을 하셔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신 분입니다. 보시면 220만원 매수하셔서 40만원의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20%, 30% 종목 외에도 저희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타점들을 자, 전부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 매매 따라와 주시는 분들은 자, 보시면 24%, 21%씩 수익을 챙겨 가셨죠. 자, 머뭇거리다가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카톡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에 물려 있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지켜만 보시는 분들 더 이상 마음고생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정보 다 드리고 있으니까, 자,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렇게 수익 나는 코인들, 자, 매수가 매도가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입장을 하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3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정보방 입장 바로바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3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계속해서 이 저스틴 선의 이야기를 좀 드려보자면, 자, 조금 전에 제가 저스틴 선이 후오비 준비금 이슈까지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저스틴 선이 후오비 지분을 여기 있는 바이낸스에 매각을 해서 목숨을 연명하려고 했지만 이 바이낸스가 손절을 바로 쳐버렸습니다. 자, 저스틴 선이 바라는 건 이 바이낸스가 여기 있는 후오비의 지분을 매입을 하면서 후오비 거래소에서 부족한 준비금을 바이낸스에서 이렇게 채워주는 그림을 바랬을 것 같은데, 이 바이낸스의 CEO인 짱펑 짜오가 빠르게 차단을 해버린 모습입니다. 자, 궁지에 몰린 저스틴 선인데, 자, 근데 우려가 되는 점은 이 후오비 거래소의 규모인데, 후오비 거래소는 지금 전세계 top 10에 들어가는 대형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 준비금 부족 이슈가 현실화가 돼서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게 되면 제2의 FTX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FTX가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면서 이 코인 시장이 전체가 죽어버렸던 경험을 우리는 겪었죠. 코인 시장 자체에 벌어지는 이런 악재들은 당연히 리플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입니다. 자, 비트코인의 dominance를 보시면 이 전에 저항대들을 뚫고 지금 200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비트코인 이렇게 올라서 자리를 잡아주고 이더리움이 지금 상하이 업그레이드로 인한 staking 물량이 풀린다라고 하죠. 자, 이런 FUD들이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 알트코인들 대상승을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 시세의 변동 속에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매 전략, 즉 타점이라는 게 필요한데, 이 매매 타점이라는 게 솔직히 코인 투자의 가장 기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기본이라 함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싸게 사서 비쌀 때 팔자가 될 수 있겠죠. 자, 차트를 하나 가져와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이 차트를 봤을 때 이 코인을 이제 막 공부하기 시작한 초보분들이나 아니면 고수분들도 모두 다 알고 계시는 건데, 자, 미처 생각을 못 하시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자리라는 게 있죠. 자, 먼저 이렇게 추세와 저항선을 파악한 이후에 추세 하단에 터치가 될 때마다 매집을 진행해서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를 해줄 때 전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하는 방식으로 매매가 가능하겠죠. 자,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것과는 정반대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팔고 이렇게 올라갈 때 매수를 하는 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흔히 하고 있는 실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자, 실제로 이런 패턴은 코인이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정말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자, 예시로 제가 매매 내역을 하나 가져왔는데, 자, 이 스팀코인 마찬가지로 올해 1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추세 전환이 나왔고 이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집니다.
그러면 다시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확인을 한 다음에 이 저점 부근에서 1차, 2차 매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1차 매수 260원 이하에서 한 차례 매수가 들어갔고, 자, 2차 매수는 270원 부근에서 2차 매수가 들어갔죠. 자, 예상보다 빠르게 이렇게 돌파가 나와주면서 여기 있는 저항선에서 1차 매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 고점 부근인 여기 400원 부근에서 2차 매도를 진행을 하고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 1차 목표가 335원으로 저항선 부근이죠. 그리고 400원은 전 고점 부근입니다. 자, 그 이후에 스팀코인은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면서 overshooting 나왔지만 저희는 분석한 내용대로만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스팀코인으로 수익 본 내용들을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신 자료입니다. 자, 보시면은 50%, 그 다음에 49%, 51%, 26% 각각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자, 저희 정보방에 입장을 하셔서 전문가들과 함께 매매를 하시게 되면 단순히 단기 추세 보고 10%, 20%대 수익 보는 코인들 많이 있지만, 자, 이렇게 정확한 차트 분석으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겠죠. 자, 근데 이렇게 추세를 보고 저항선을 잡아서 자리를 잡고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개인 투자자들도 가능하지만, 자, 개인 투자자들이 수많은 코인들을 매일 매시간 지켜보는 거는 불가능하죠. 자, 실제로 코인 매매하시는 분들의 99% 이상이 자, 본업으로 굉장히 바쁘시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차트를 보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에 입장을 하셔서 저희가 분석해서 올려드리는 정보들과 매매 타점 무료로 받아가셔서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타점들을 전부 무료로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를 보면은 뭐 몇백 프로짜리 아니면은 몇 천 프로짜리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자, 매일 1000%씩 수익을 보고 있다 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이런 허황된 이야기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정세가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이렇게 1000%짜리 혹은 100%짜리 수익을 매일 드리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 사기에 가깝습니다. 자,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차트 분석과 호재에 반응하는 수급량 체크까지 해서 정확한 분석 종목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리고 있음을 약속드리고, 앞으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을 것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유료 리딩방 절대 아니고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시장에 잘 대응할 수 있게끔 코인 매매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시장 정보와 정확한 타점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일체 아무 비용 없이 문자 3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저희 무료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